와, 우리 페이버릿.
네.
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You're my favorite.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입니다.
세상에, 무대가 공기부터 달라졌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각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그럼 끝에서부터 알아.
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의 막내 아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에서 댄스를 맡고 있는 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의 달달한 감성 보컬 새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에서 우유빛깔 피부로 맡고 있는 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페이버릿 리더 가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페이버릿의 눈방울을 담당하고 있는 정희입니다.
네, 와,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페이버릿 여러분들. 요즘에 축제 시즌이기 때문에 많은 축제에 다니실 것 같아요. 축제마다 분위기가 다른데 오늘 이 축제의 분위기 어떤가요?
핫합니다. 아주 핫해요.
어, 굉장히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많은 분들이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아침부터 분위기가 장난 아니죠.
네.
<laughs> 오늘 행사가 희망 나눔 페스티벌이잖아요. 평소에 우리 페이버릿 멤버분들은 나눔 좋아하시나요? 어때요?
아, 정말 나눔 좋아하고요.
네.
저희가 <laughs> 이 주년 기념으로 팬분들과 함께 유기견 봉사활동을 네, 맞습니다.
와!
이렇게 나눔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사랑도 많으셔라. 우리 멤버들끼리는 좀 어떤 거 나눠요? 콩 한 쪽도 나눈다든지, 비밀을
아, 그럼요.
먹는 거.
나눈다든지.
네, 먹는 거를 진짜 조그만 거라도 언니 저 한 입 먹고 줄게요.
네, 먹는 거 제일 많이
막 이렇게 먹는 걸 되게 잘 나눠요.
어, 배고파서 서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맛있는 거 맛보게 해주고 싶어서?
어, 또 어떤 거 나눠요? 뭐 비밀도 나누고 그래요?
어, 그리고 고기 같은 거를 먹으면 마지막에 한 점이 남잖아요.
어, 그거, 그거, 그치.
서로 이제 먹으라고 미루고.
야, 나 살찌니까 너 먹어라. <laughs> 난 살 안 찔란다.
그런 비밀이. 아, 네.
<laughs> 아우, 너무 유쾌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 많은 청소년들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좀 전달해 주세요. 음.
어, 네, 청소년 여러분, 저희와 이렇게 함께 좋은 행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와 함께 희망을 나눕시다! 화이팅!
나눕시다! 화이팅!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페이버릿 앞으로 활동 계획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다음 앨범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한국에서도 그렇고 여러 곳에서 많은 팬분들과 만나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으니까요. 네, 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곡은 어떤 곡 준비되어 있나요?
네, 다음 곡은 저희 첫 번째 데뷔 앨범 수록곡인 My Day라는 곡인데요. 어, 정말 좋아해 주실 수 있는 좋은 곡입니다.
저희가 연습생 때부터 계속 해왔던 곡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뜻깊은 곡인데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열심히 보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침 너무 일찍이라 피곤하지 않으신가요?
안 피곤해요?
안 피곤하세요? 되게 환호가 어 이렇게 하길래 그래서 저희 페이버릿은 또 다음 다른 모습 있잖아요. 어떤 모습을 보여줄 시간이죠?
저희 이번에 두 번째 앨범의 수록곡인 하트 시그널이라는 곡인데요. 엄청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노래니까요. 많이 들어주시고 또 관전 포인트 하나가 저희 리더 가을이가 또 안무를 만들었어요. 그 점도 좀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네, 같이 즐겨주세요.
하트 시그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좀 환호가 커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마지막 곡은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만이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쉬우시죠?
아쉬워요.
아쉬우시죠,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일까요? 우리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곡으로 소개해주세요.
네.
네, 같이 할 수 있는 곡이 저희의 세 번째 미니 앨범이 허쉬라는 곡이 남아있는데요. 이 허쉬는 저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겨주셔야 하는 곡인 만큼 한번 새봄 언니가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허쉬 노래 잊지 못해 허쉬 나나나 나나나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 함께 해주실 거죠?
아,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잊지 못해 허쉬 손을 잡아 러쉬.
나나나 아우, 네, 감사합니다.
아침인데 이 정도면 좋은 거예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만족합니다. 저희 본 공연할 땐 더 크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럼 저희 바로 허쉬 들려드릴까요?
네.
네, 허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마지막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에 나나나 굉장히 어린 친구들이 열심히 해줘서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주말 잘 보내요. 그럼 마지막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페이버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잘 가요. 안녕. 아쉬워, 아쉬워. <laughs> 여러분 어떠셨어요? 즐거우셨어요?